자, 이제 이어지는 경기 여자부 사 강 두 번째 경기이자 마지막 결승행 티켓을 거머쥘 두 선수의 대결입니다. 같은 팀입니다. 대한항공의 박가현 선수와 대한항공의 이은혜 선수가 사 강 두 번째 경기에서 맞대결을 펼치겠습니다. 박가현 선수 백육십오 센티미터의 다부진 선수고요. 오른손 올라운드 공격형의 선수, 보셔서 아시겠지만 어, 날쌔고 빠르고요.
네.
당찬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뭐 엄, 아빠도 탁구 선수, 엄마는 배드민턴 선수, 또 오, 오빠는 탁구 선수, 모든 가족이 네, 운동 가족이고요.
<laughs> 보람할렐루야 박철우 선수. 네.
네.
그래서 박가현 선수는 이 팀에서 휴식 받고 집에 가서도 쉬지를 못한다 그래요.
<laughs> 그렇습니까? 네.
<laughs> 지금 사 강에서도 경험 많은 이은혜 선수를 만났습니다.
네, 이은혜 선수는 어, 계속해서 더블유 챔피언십에서 두 번이나 참석을 했었고요.
네.
그리고 한국에 돌아와서 연습을 하면서 좀, 어, 실력을 좀, 어, 안정을 시켰고, 특히 또 이은혜 선수는, 어, 같은 팀 후배들과 할 때 조금 심리적으로 약한 부분이 있다고 합니다.
<laughs> 예.
네, 하지만 아, 이번 대회는 좀 다를 것 같고요. 뭔가 좀 다부진, 어, 마음을 다시 한번 추스리고 이은혜 선수가 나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자, 이제 두 선수의 피할 수 없는 사 강전 경기 시작됐습니다. 첫 득점 이은혜.
네, 일단 같은 입장이라면 박가현 선수는 거침없이 좀 도전장을 내밀 것 같고요.
네.
이은혜 선수는 그 도전장 위에 노련미를 더 보태서 경기를 노련하게 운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걸 받아서 묵직하게 넘어가면 박가현도 어렵거든요.
네.
푸시 백핸드에 승부를 거는 박가현.
아, 좋아요.
자, 결국 승부는 직선에서 났습니다.
네, 지금 박가현 선수의 강한 한 방을 이은혜 선수가 잘 받아줬는데, 아, 그것을 준비한 박가현 선수의 준비와 코스가 좋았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런 어떤 여유가 생긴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은혜 날카로워요.
좋아요.
사 대 사 동점.
아, 지금 상당히 마음속에 긴장과 독기를 품고 경기할 것 같습니다.
이런 고요함도 이 탁구의 매력이에요. 아, 네트 맞고 나갑니다. 서브 득점 이은혜. 조금 더 움직여야 되는군요.
네.
지금 움직였고요. 아, 그러나 직선 네트에 걸립니다. 박가현 선수는 좀 그런 점을 생각을 하면 좀 더 좋은 승부를 할 수 있습니다. 이은혜 서브.
아, 좋아요.
이은혜 망설임 없습니다.
그렇죠.
앞서가는 이은혜.
네, 지금도 백핸드 쪽으로 약간 바나나 플릭을 의식하면서 갔다가 또 지금 들어 올렸거든요. 네, 그 부분에서 이은혜 선수가 놓치지 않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도요.
그렇죠.
직선 코스 주도를 하면서 득점 이은혜입니다.
좋아요. 아, 좋습니다.
말씀하셨던 이 바나나 플릭을 안 주기 위한 서브. 주도권은 이은혜가 잡으면서 이은혜가 강하게 몰아붙였습니다.
짧게 네트, 또 한 번의 네트의 행운이 이은혜에게 갑니다. 게임 포인트 이은혜.
뭐 화려하게 퍼포먼스는 아니지만 또 탁구 경기에서는 저렇게 신경전이 상당히 또 매력이기도 하거든요. 네.
그럼요. 박가현은 두 점 차의 위기입니다. 랠리예요. 자, 이 랠리 이은혜 걸려요.
아,
박가현이 이 긴 랠리에서 포인트를 가져갑니다. 그러나 게임 포인트는 이은혜. 박가현 승부 겁니다.
아, 좋아요.
성공이에요. 승부수가 통합니다.
네.
듀스가 됐습니다.
그렇죠. 지금은 바나나 플릭보다 오히려 포핸드로 잡으려고 서비스를 넣었고요.
자, 듀스를 허용한 이은혜 서브로 이어지겠습니다. 야, 네, 역시 이은혜 좋네요. 백핸드 탑스핀 깊숙한 각을 만들었습니다.
네.
긴 서브!
아,
서브 득점! 박가현의 과감했던 긴 서브였습니다.
그렇죠.
이은혜 코스를 바꿔 세웁니다. 이은혜 다시 한번 게임 포인트.
올라왔기 때문에 이은혜 선수가 욕심이 있어서 빨리 했으면 거리가 맞지 않아서 범실이 났거든요. 아, 이은혜 선수 기다렸다가 코스를 절묘하게 잘 빼줬습니다.
네, 이은혜 박가현 버텨요.
아, 좋아요.
그러나 넘어가지 못합니다. 듀스의 접전. 그러나 이 듀스의 접전의 승자는 이은혜 선수였습니다.
네, 이은혜 선수도 오늘 박가현 선수를 이기기 위한 철저한 준비를 해가지고 왔고요.
네,
그리고 몸도 좀 가벼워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박가현 선수가 평소에 뭐 연습을 이은혜 선수와 많이 했기 때문에 뭐 어린 선수가 많이 할수록 어린 선수는 유리하거든요. 두려-, 선배에 대한 두려움이 없어지기 때문에.
음, 예.
하지만 또 이은혜 선수의 기술력이나 뭐 탄탄함이 워낙 완-, 좀 뛰어나기 때문에 지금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 좀 한계 부딪힌 것 같습니다.
자, 그래도 또 부딪히고 또 부딪혀서 넘어가야죠. 아니면 넘지 못하면 뚫고라도 가야 되는 박가현 선수입니다.
그렇죠.
자, 박가현 선수의 반격이 이루어질지. 두 번째 게임 시작하자마자 서브 범실이에요. 박가현, 이은혜 서브 짧게 갑니다. 네트 맞고 나가요. 이번에도 철저하게 포핸드 사이드 앞쪽에 떨어뜨리는 이은혜 서브였습니다. 한 점 앞서 있는 두 번째 게임의 이은혜입니다. 이번엔 바나플릭 네트에 걸렸습니다.
리시브에서 범실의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야, 이 꼼짝 못하게 만드는 이은혜의 리듬.
좀 반박자 늦어지거든요.
네.
그런 부분을 이은혜 선수가 완벽하게 캐치하고 코스 선택을 해주고 있습니다.
계속 지금 서브 리시브의 어려움. 야, 이번엔 잘했네요. 네. 일단은 어느새 지금 한 점 차까지 쫓아왔어요.
그렇죠. 오히려 이렇게 벤치가 없을 때는 오랜 경험을 한 이은혜 선수가 더 유리하고 박가현 선수는 혼자 풀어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네. 자, 이은혜 선수가 두 점 차를 다시 만들었습니다.
좋아요. 이은혜 날카로운 코스 공략. 석점 차로 도망갑니다.
무리한 공격이 들어가게 되면 다음 동작이 좀 저렇게 늦어질 수 있습니다.
음흠. 그렇군요. 떴고요. 디펜스. 그러나 이은혜가 거세게 몰아붙이면서 점수차를 더 벌려나갑니다.
아.
더블 스코어 사 대 팔이 됐습니다.
네, 오늘 이은혜 선수가 경기하는 것을 보면 아, 박가현 선수와 경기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상대 선수들이 많이 알 수 있을 정도로 빈 코스가 지금 많이 보이거든요.
와. <laughs> 예. 그러네요.
네.
그러려면 이제 본인의 약점을 공략할 때 그걸 잘 버텨내야 찬스가 옵니다.
그렇죠. 아,
네트 맞고 나가요. 이번 백핸드는 네트 맞고 나갑니다.
스스로 좀 힘을 풀면서 컨디션을 끌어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음흠. 그런 장면이었네요. 네. 네트 맞고 나가는군요. 자, 두 번째 게임 이은혜 선수가 많은 점수차로 게임 포인트에 올라섭니다. 이은혜 두 번째 게임도 가지고 갑니다. 어, 첫 번째 게임보다는 두 번째 게임이 훨씬 좀 가벼웠던 이은혜 선수 십일 대 오로 두 번째 게임을 따냈습니다.
네, 이은혜 선수 오늘 아, 준비를 많이 하고 나왔고요. 특히 서비스에 넣을 때 지금 상당히 신중하거든요. 그만큼 상대가 잘하는 바나나 플릭을 못하게 하고 코스 공략으로 상대를 흔들어 놓는 어떤 그런 전술을 잘 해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박가현 선수의 끈질김이 필요한 순간, 그리고 이은혜 선수의 완벽함이 필요한 순간, 세 번째 게임이 시작됐습니다. 짧게.
그렇죠.
네, 좋은 득점이에요. 두 번째 게임을 큰 점차로 내줬던 박가현인데요. 세 번째 게임 출발 좋습니다. 한 점 더 가져갑니다. 와, 이은혜.
아,
아, 이제 당하지 않겠다라는 의지인데요.
그렇습니다. 아, 리-, 리시브 정말 과감했어요.
몰아붙이면서 한 점을 가져갔습니다. 짧게 받아치는 이은혜, 박가현도 받아칩니다만 네트! 네트의 리듬을 뺏겼던 박가현입니다. 한 점 차 이은혜가 쫓아왔습니다.
그렇죠.
와, 마지막 순간 방향을 바꿨던 박가현.
바나나 플릭으로 주선을, 주도를 해 나가면 됩니다. 아,
서브가 길었어요. 길고 약간 좀 밋밋한 감. 이은혜가 놓치지 않고 강타 마무리합니다.
네, 두 선수 뭐 서로의 끄떡끄떡 본인에게 긍정의 힘을 계속 넣고 있는 어떤 정신적인 마인드가 너무 좋아 보이죠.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서로 본인에게 확신이 없으면 이 플레이를 못 이어갈 것 같아요.
그렇죠.
야, 네트 맞고 나갔어요. 자, 그러면 박가현도 한번 속여줘야죠. 길게 갑니다.
그렇죠.
그러나 이은혜 속지 않아요.
아하.
이은혜가 직선으로 돌려놓으면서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네, 서비스 놓고 작전은 좋았지만 코스가 너무 정직했고요.
자, 그렇지만 박가현 두 점 앞서 있어요. 긴 서브, 이번에도 이은혜가 대응을 해냅니다. 한 점 차. 자, 박가현 한 점의 리드.
몸쪽으로 공략합니다.
그렇죠.
박가현의 노림수가 통합니다.
본인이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코스를 먼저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서 이은혜 선수가 자리를 잡지 않게끔 디펜스를 하는 그런 코스를 해주고 있습니다. 아, 좋아요.
야, 박가현 힘차게 강력하게 몰아붙이면서 게임 포인트에 올라섭니다. 경기 하나뿐인 작전 시간을 사용하고 게임 포인트에 올라서 있습니다. 자, 리시브 좋았네요. 이렇게 세 번째 게임은 십일 대 칠 박가현 선수가 가지고 가면서 게임 스코어 이 대 일 추격을 시작하는 박가현 선수입니다.
네, 이은혜 선수의 첫 번째, 두 번째 흐름이 너무 좋았지만 박가현 선수가 아직은 어린데도 세 번째 게임에서는 포핸드 쪽으로 뭐 서비스라든지 코스 미들 변화를 주면서 뭔가 다르게 리시브를 시작하면서 흐름을 시작을 했거든요. 저렇게 혼자서 중간에 저렇게 작전을 바꿔서 한 게임을 가져온다는 것은 박가현 선수에게는 대단한 어떤 성장이고 또 그랬기 때문에 또 결과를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반격에 성공했는데요. 네 번째 게임은 어떨까요? 이은혜 직선 스매시 다시 갑니다. 아, 성공이에요.
아,
이번엔 박가현이 받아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요.
네. 선수들이 내가 잘했던 것이 갑자기 안 되게 되면 좀 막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때 본인 스스로 또 뚫어내야 됩니다.
박가현의 파상공세 받아치는 이은혜, 그러나 이걸 또 받아치는 박가현입니다.
아, 좋아요.
우와호! 아, 멋진 장면이었어요.
그렇죠. 지금 바나나 플릭 이후에 한 번씩 백핸드에서 짧은 동작으로 들어가주면서 기회를 만들고 있거든요.
일 대 이 이은혜 서브 길게 갑니다.
오,
우와, 이은혜입니다. 박가현의 카운터 탑스핀을 돌려세우는 이은혜, 놀라운 반응. 연속 두 개 멋진 랠리가 나왔어요.
그렇죠. 뭐 두 선수 다 너무나 완벽한 그런 한 포인트였습니다. <laughs> 그렇죠.
네.
박수를 많이 보냈을 것 같습니다. 아,
자, 이은혜 선수의 강한 공격을 또 이겨내는 박가현. 팽팽하지만 일단 한 걸음 한 걸음은 박가현이 앞서 가는 모습이 많은 네 번째 게임입니다. 이 대 오 석점 뒤져 있는 이은혜. 네트 한 번 있었는데요. 랠리 이겨내는 박가현입니다.
와.
넉 점 차.
네, 확실히 이제 랠리 될수록 박가현 선수의 몸 동작이 빨라졌고요. 마지막 포인트에서는 큰 동작이 아니라 임팩트에 힘만 실리는 날카로운, 어, 백핸드 공격이 들어가주고 있습니다.
와, 육 대 이. 서브 득점까지 나옵니다. 다섯 점 차. 삼 대 칠. 짧게 갑니다.
그렇죠.
네. 이은혜가 한 번 더 직선으로 갔어요. 자, 분위기가 이번 게임은 박가현 쪽으로 많이 기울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이은혜 물러서지 않아요.
아, 좋아요. <laughs>
아, 박가현 선수가 지금은 당황했어요. 이은혜 파상 공세.
네, 지금도 가려고 하는 것을 보고 대, 도로 한쪽으로 치니까 <laughs> 박-, 박가현 선수의 중심이 무너지고 말았네요.
<laughs> 야, 오 대 구. 이은혜 지키고 있어요.
아, 좋아요.
그러나 이은혜가 차분하게 마무리합니다.
네. 어, 초반에는 쉽게 저렇게 해서 점수를 땄지만 이제는 박가현 선수가 한 번 더 견디거든요.
네,
아, 정말 전략적으로 잘했지만 힘들게 포인트를 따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코스가 확실하면 박가현이 부담스러운 거죠. 두 점 차입니다. 한 점 차로 갑니다.
그렇죠. 아, 지금 상대의 몸을 완벽하게 움직이게 만들어 놓고 빈 코스를 완벽하게 만들어내는 멋진 백핸드였습니다.
이은혜. 자, 이 압박감을 박가현은 이겨내야만 합니다. 이은혜 주도권. 우와, 깊어요.
와, 네.
이은혜가 놀라운 속도로 동점을 만들어냅니다.
워낙 백핸드가 빠르다 보니 박가현 선수가 공을 받아 넘기긴 하지만 코스를 볼 수는 없었거든요.
네,
근데 마지막 한 방, 어, 이은혜 선수가 시원하게 대각선으로 뺍니다.
이은혜 짧은 서브.
아, 좋아요.
와, 삼 구로 끝냅니다. 매치 포인트 이은혜입니다.
아, 점수를 만들어내겠다는 의지 한 방으로 지금 작전 타이밍에 들어왔고요.
네, 그렇습니다.
성공시켰습니다. 너무 백쪽으로 몰리고 있어요.
아, 넘기지 못해요.
아,
경기 끝납니다. 이은혜 선수가 파이널 시리즈 여자 사 강에서 결승으로 가는 마지막 티켓을 거머쥡니다.
아, 네. 아, 정말 박, 박가현 선수의 도전이 매서웠거든요. 네, 그럼에도 이은혜 선수가 아, 마지막에 본인이 작전을 바꿔가면서 생각대로 플레이해내는 모습 역시 베테랑다운 이은혜 선수의 경기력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은혜 선수가 박가현 선수의 정말 무서운 추격이었고 경기하면서도 이은혜가 놀랬을 거예요. 같은 팀 동료지만 이렇게 잘해 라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렇죠. 네.
예.